2025년 10월 76년 용띠에게는 생각지 못한 좋은 소식이 가정과 일터 모두에서 찾아옵니다. 그동안 힘들어도 꾸준히 참고 마음을 다해 애써온 분들께는 드디어 노력의 결실이 손에 닿으니 기대가 한껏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때로는 작은 오해나 주변의 무관심에 외로움이나 허전함을 느끼셨더라도 이 가을은 여러분의 진심이 빛나니 삶의 소중함을 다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남은 이야기에서는 어떻게 작은 변화로 복을 이끌고 더 따스한 인연과 기회를 만날지 차근차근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마음이 따뜻해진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여러분만의 행복 이야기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그럼 76년생 용띠의 10월 운의 큰 흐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0월은 자연이 점점 깊은 가을로 들어서는 시기로 하늘이 깊고 바람이 높아지는 시기입니다. 이때의 기운은 마치 누렇게 익어가는 논과 같이 조용하지만 힘이 깃든 흐름으로 용띠에게 안정감과 든든함을 더해줍니다. 용은 원래 큰 꿈을 품고 넓게 세상을 바라보는 성향이 있으니 이달의 기운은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히고 지켜봐주는 넉넉함을 길러주는 역할을 하겠습니다. 10월의 자연 흐름과 용띠의 기운이 만나는 지점에서는 그동안 마음속에 준비해온 계획들이 서서히 빛을 보기 시작합니다. 가을은 수확의 계절이니 길었던 여름이 지나고 수고한 만큼의 기쁨이 작은 열매로 맺히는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 용띠에게는 이 계절이 마음의 여유와 동시에 한 걸음 물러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여러모로 안정된 분위기 속에서 너무 급하게 움직이기보다는 내 주변과 나 자신을 살피며 차분히 정리하고 앞날을 준비하는 데 좋은 때라 하겠습니다. 이달의 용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마음의 평화와 더불어 작은 성취들이 곳곳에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랜 친구와 주고받는 따뜻한 대화, 그동안 멀리했던 이들과의 작은 만남이 크게 마음을 채워주는 복이 됩니다. 희망을 품고 작은 일에 감사하는 태도가 삶을 더욱 깊고 넓게 만들어주는 기회로 이어집니다. 조금만 더 여유를 갖고 스스로를 다독이는 마음이 좋은 변화를 불러옵니다. 이번 10월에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지금까지의 시간을 한번 돌아보고 주변과 자신을 따뜻하게 살피는 것입니다. 한 달 중 하루는 잠깐이라도 고요히 앉아 내 마음을 들여다보고 감사하거나 아쉬운 점들을 정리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자신의 내면을 돌볼 때 오히려 새로운 아이디어와 미래의 계획이 저절로 떠오르게 됩니다. 또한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에게 고마움의 인사를 전하고 작은 선물을 건네는 것도 큰 복이 쌓이는 길입니다. 10월엔 용띠에게 좋은 소식도 많아질 수 있습니다. 오래 고민했던 일이 점차 해결될 기미를 보이거나 예상하지 못한 도움의 손길이 자연스럽게 올 수 있습니다. 멈춰있던 일이 움직이고 일상에서 힘이 나는 순간들이 찾아오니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기뻐할 줄 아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가족이나 동료들로부터 작은 칭찬이나 응원을 받게 될 때 그 기운이 커다란 힘이 되어 앞으로의 삶을 밝히는 등불이 됩니다. 이 시기에 가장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가 먼저 말을 걸어주거나 예전 인연이 다시 연락을 하는 순간입니다. 이런 인연의 신호는 앞으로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니 반가운 마음으로 마음을 열고 관계를 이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인연이 큰 행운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0월에 조심해야 할 일은 너무 서두르지 않고 감정이 격해지는 순간에는 한 번 더 생각하는 것입니다. 혹여 고민이 생기거든 혼자 끙끙 앓지 말고 가까운 이들과 함께 나누면 마음의 짐이 훨씬 가벼워진다는 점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넉넉한 마음으로 한 달을 보내면 이게 10월은 용띠에게 평화와 기쁨이 가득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76년생 용띠의 10월 당첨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0월은 자연의 기운이 열매를 맺는 계절입니다. 한 해 동안 부지런히 바람과 비를 맞으며 자라온 나뭇가지가 이제는 결실을 맺는 흐름을 갖추게 됩니다. 용띠분들은 본래 큰 꿈과 용기를 품은 분들이라 이런 변화의 시기에 더욱더 힘이 실리게 됩니다. 76년생 용띠의 이달 흐름에서는 따뜻한 햇살이 대지를 감싸듯 주변 상황이 편안하게 풀릴 수 있는 힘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무언가 멈춰있던 일이 다시 움직이고 고민이었던 부분에도 빛이 비추기 시작합니다. 이 시기에 용띠분들에게 좋은 점은 오랜 시간 다져온 인연들과의 관계에서 마음이 놓이고 서로가 힘이 되어주는 분위기가 만들어진다는 점입니다. 일이나 가정, 사람들과의 소통에서도 부드러운 기운이 돋보여 자연스럽게 도움을 받게 됩니다. 평소 용띠의 적극적인 태도가 이달에는 지혜와 인내로 나타나 어떤 일도 조급하게 이루려고 하지 않아도 알아서 풀리는 흐름이 강하게 자리합니다. 이렇게 좋은 흐름의 시기에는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지나온 시간 동안 미처 알려주지 못한 감사의 마음을 가까운 이들과 나누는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고마움을 전하는 작은 말 한마디가 이번 달의 복을 크게 키워주는 열쇠가 됩니다. 또한 오랫동안 미뤄두었던 일이나 관심을 가졌던 소소한 취미에도 도전해 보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새로운 만남이나 소소한 변화가 결국 큰 기쁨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10월 용띠분들에게는 예상치 못한 기쁜 소식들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동안 생각만 했던 일이 우연히 좋은 방향으로 풀리거나 오랫동안 연락이 없던 친구에게서 반가운 연락이 오게 됩니다. 마음을 열고 주위를 돌아보면 어디서든 웃을 일이 피어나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가 있습니다. 누군가 도움을 청하거나 뜻하지 않은 칭찬을 듣는 순간입니다.
이때는 반드시 열린 마음으로 응답하고 상대의 손을 잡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 작은 순간이 다시 큰 복으로 돌아오게 되니 이런 신호를 잘 살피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일이 있다면 너무 큰 걱정이나 두려움에 스스로를 가두지 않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작은 실수나 고민이 생기더라도 매 순간이 새 출발의 기회임을 기억하며 긍정적으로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더 많은 행운을 불러옵니다. 부모님, 가족, 이웃과의 웃는 대화가 모두 좋은 이달의 복을 오게 하는 길입니다. 다음으로 76년생 용띠의 10월 금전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0월은 따스한 가을 햇볕이 산천을 비추듯이 용띠에게도 밝은 기운이 퍼지는 시기입니다. 을사년의 부드럽고 푸른 기운에 병술월의 따뜻한 기운이 더해지니 용띠에게는 안정감 속에 새로운 활력이 찾아옵니다. 특히 올해 전체의 흐름과 이달의 밝은 기운이 서로 잘 어울리고 용띠의 본래 힘과 어우러지면서 새롭게 돈을 모으거나 기분 좋은 재물 소식이 들리는 한 달이라 볼 수 있습니다. 마치 큰 산 아래로 맑은 물이 흘러와 건강하게 땅을 적시듯 금전적인 고민도 조금씩 가시고 지갑에 여유가 생기는 시기라 볼 수 있습니다. 이달 용띠의 가장 큰 장점은 고요하면서도 든든한 에너지가 겉으로 잘 드러난다는 점입니다. 오랜 시간 묵묵히 노력해온 일이 있다면 이달엔 그 정성이 열매를 맺기 시작합니다. 지나온 일들 속에 쓴 마음이 소소한 행운과 기회로 이어지니 스스로를 칭찬해 주셔도 좋은 때입니다. 특히 주변에서 용띠의 진실한 마음을 알아보고 조용히 응원해주는 사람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런 따뜻한 힘이 금전운에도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어줍니다. 10월에 꼭 해야 할 일로는 그동안 미뤄두었던 계획을 조금씩 실천에 옮겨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용띠는 대체로 신중한 성격이지만 이달은 머물러 있는 것보다 조금만 용기를 내어 한 걸음 내디디면 기회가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흐름이 강합니다. 작은 투자나 새롭게 배우는 일, 그동안 시도하지 못했던 일에 발을 들여놓으면 금전적인 복도 따라오게 됩니다. 또한 가까운 사람들과의 소통을 늘리면 도움이 필요한 순간에 뜻밖의 지지가 들어오는 복이 깃듭니다. 이번 달 용띠에게는 오래 기다리던 좋은 소식이 찾아오는 기쁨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노력했던 일이 드디어 인정을 받거나 새로운 일거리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이런 흐름은 단순히 금전뿐만 아니라 마음의 여유와 만족감도 함께 가져다 줍니다. 내가 뿌린 선한 마음과 성실한 노력이 서서히 보상이 되어 기쁨이 두 배로 다가올 것입니다. 10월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로는 작은 변화 속에서 힌트를 찾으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평소와는 조금 다른 연락, 예상치 못한 제안, 혹은 누군가의 칭찬 한마디도 큰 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망설이지 말고 마음을 열어 받아들이면 생각지도 못한 금전의 복이 생길 것입니다. 끝으로 한 가지 조심해야 할 점이 있다면 조금 더 욕심을 내려놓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혹시 빠르게 변하는 상황에 살짝 긴장되는 순간이 와도 마음을 느긋하게 하고 여유를 가지면 그 너그러움이 다시 큰 행운으로 돌아옵니다. 이달 용띠에게 주어진 복은 나눌수록 더 크게 돌아오니 함께 웃고 함께 기뻐하시면 더 큰 재물과 복이 이어질 것입니다. 다음으로 76년생 용띠의 10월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76년생 용띠 여러분, 올해 기운은 숲에 햇살이 스며들듯 조용히 자신을 드러내는 흐름입니다. 10월은 사방이 노랗게 물드는 가을이라 풍요로움이 자연스럽게 돌고 새로운 기운이 깃들기 좋은 달입니다. 이 흐름을 더 힘차게 받기 위해 집안의 맑은 유리그릇에 깨끗한 물을 담아두면 좋겠습니다. 맑은 물은 흐르는 복을 상징하고 마음의 근심을 씻어줍니다. 두 번째로는 환한 주황빛이 감도는 작은 촛불을 서재나 거실에 켜두면 빛이 어둠을 밝히듯 답답했던 일이 뚫리듯 풀리게 하는 힘을 불러줍니다. 마지막으로 작은 돌이나 원석을 화분 위에 올려두면 땅의 기운과 안정적인 재물이 함께 들어온다고 여겼습니다. 자그마한 돌 한 줌에도 땅의 복이 담겨 있으니 소중히 여기시기 바랍니다. 이달 용띠에게 특히 좋은 점은 오랫동안 멈춰있던 일들이 서서히 움직이기 시작한다는 데 있습니다. 마치 산중에 안개가 개면서 숨겨졌던 산길이 드러나듯 그동안 막혔던 재물의 흐름이 활짝 열립니다. 올해의 큰 숲 같은 기운과 10월의 명랑한 불의 기운이 만나는 순간 용띠에게는 오래 품었던 꿈이 현실에서 싹을 틔우는 시기로 비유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 말씀처럼 마음을 정갈하게 유지하고 걷는 걸음마다 감사함을 품으면 내 안의 복이 스스로 자라납니다. 특히 돈과 인연의 기운이 이어지는 달입니다. 평소에 성실하게 일해온 용띠라면 작은 보상이나 고마운 인연이 자연스레 찾아들게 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받은 복을 주변과 나누는 것입니다. 용띠는 본래 용기와 지혜가 빛나는 띠이니 여유가 있으면 차 한 잔, 따뜻한 음식을 함께 나누는 것도 매우 좋습니다. 그렇게 나눌 때 금전운은 더 크게 불어나게 됩니다. 혹시 여전히 아쉬움이나 불안함이 있다면 그것은 앞으로 다가올 좋은 일들을 위한 작은 기다림이라고 해석해도 됩니다. 불교에서는 작은 인연도 소중히 여겨야 큰 복이 모인다고 가르칩니다. 마음을 부드럽게 먹고 집안 정리를 조금 더 꼼꼼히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좋은 기운이 집 안 가득 머무르게 됩니다.
용띠의 밝은 기운에 자연의 조화로움, 여유의 마음이 더해지는 10월, 재물운의 맑은 바람이 부는 시기입니다. 마지막으로 76년생 용띠의 10월 금전운이 가장 높은 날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올해는 나무의 기운이 흐르고 이번 달은 따뜻한 햇살이 비치는 흙의 기운이 더해집니다. 그래서 76년생 용띠분들께는 세상이 환하게 밝아지듯 마음속에도 희망과 기쁨이 찾아오는 달이라 볼 수 있습니다. 나무가 햇살과 흙을 만나 튼튼하게 뿌리를 내리듯 이번 10월은 내 인생의 후반전에서도 단단하게 기초를 다질 수 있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이번 달 용띠분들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예전보다 한결 가벼워진 마음이 물질적인 복과 인연을 자연스럽게 불러온다는 점입니다. 부처님께서 늘 말씀하신 것처럼 마음이 평화롭고 밝으면은 그 마음이 하는 일마다 윤택함이 스며들게 마련입니다. 76년생 용띠는 올해와 이번 달의 기운이 만났을 때 일상의 소소한 일에도 감사함을 느끼며 작은 기회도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이 커집니다. 이런 마음 자세가 돈을 부르고 주변에서 좋은 소식이 들어올 수 있도록 이끌어줍니다. 특히 이달에는 그동안 만나왔던 인연이나 오랫동안 쌓아온 신뢰가 뜻밖의 행운으로 돌아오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평소에는 무심하게 지냈던 친구, 가족, 동료와의 오랜 인연이 새롭게 다가오고 이런 소중한 관계에서 금전적인 도움이나 기회가 자연스럽게 생겨나게 됩니다. 부처님의 지혜처럼 한 몸이 아니라 여러 사람들과 함께하는 조화의 아름다움이 큰 복락으로 이어집니다. 혹시 그동안 마음이 망설이거나 용기가 잘 나지 않았던 일이 있었다면 이번 달만큼은 한 걸음만 내디뎌 보시길 권합니다. 용띠는 원래 꿈을 크게 품고 남다른 추진력을 가진 띠입니다. 이번 달 기운은 그 힘에 따뜻한 빛을 더해주기 때문에 조그만 실천만으로도 상상 이상으로 큰 성취를 얻는 달이 됩니다. 조금만 더 적극적으로 현실에 다가서면 노력한 만큼 실속 있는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올해의 나무와 이번 달의 햇살, 그리고 용의 탄탄한 흙 기운이 어우러져 안정감과 풍요로움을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이 달에는 금전적인 면에서 불안한 생각이 스며들더라도 불교에서 말하듯 한참을 걸어온 삶의 여정에 감사하며 조금 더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면 오히려 새로운 복이 들어온다는 사실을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아울러 매일 아침 감사의 마음으로 작은 좋은 습관을 실천하고 정성껏 하루를 보낸다면은 자연스럽게 금전운은 더 크게 열리게 됩니다. 금전운이 가장 좋은 날은 11일과 26일입니다.